2023년 8월 3주 8월 21일 기준 아파트 전세가격 주간 등락률을 보겠습니다. 전세 사기 피해가 사회 문제로 떠오른 가운데 2021년 하반기에 전세값이 최고점을 찍으면서 2년 뒤인 올해 하반기에는 세입자에게 반환해야 할 보증금 차액이 늘어나 역전세난이 심화하고 이에 따라 전세값도 하락할 것이라는 우려였습니다. 그러나 최근 전세값이 오르면서 이러한 가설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역전세난을 우려했던 것에 비해 잠잠한 것은 일단 금리 영향이 큽니다. 지난해 금리 인상으로 전세자금 대출을 받지 못한 임차 수요들이 올해 기준금리 동결, 시중은행 금리 인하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정부가 역전세난 해결을 위해 최근 집주인에 대해 전세보증금 반환 대출 기준을 완화해 준 것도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역전세난이 해소된 것은 아닙니다. 현재 전세 재계약을 해야 하는 집주인의 다수는 여전히 2년 전에 비해 작게는 수백만 원, 많게는 수억 원의 전세 보증금 차액을 임차인에게 돌려줘야 합니다. 역전세난이 장기화하며 시장에서 체감하는 충격이 덜할 뿐 보증금을 반환해줘야 하는 상황은 연초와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다만 아파트 시장은 가을 이사철이 본격화되면 지역에 따라 전세값이 추가로 오를 수 있습니다. 그동안 매매 거래가 안 돼 전세로 돌렸던 다주택자들이 최근 급매물 소진 이후 오른 가격에 집이 팔리자 전세를 거둬들이고 매도로 전환한 수요가 늘어난 것입니다. 내년에 수도권의 새 아파트 입주 물량이 감소하는 것도 전세시장 불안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이 조사한 전국 아파트 전세가격은 지난주 플러스 0.04%에서 이번 주 플러스 0.07%로 상승폭이 확대되었습니다. 수도권 아파트 전세가격 주간 등락률을 살펴보겠습니다. 수도권은 이번 주 플러스 0.15% 상승했습니다. 서울은 0.15% 상승, 인천은 0.08% 상승, 경기도는 0.16% 상승했습니다. 서울은 지난주 플러스 0.11%에서 이번 주 플러스 0.15%로 상승폭이 확대되었습니다. 여름 휴가철이 마무리되고 가을 이사철 이전 임차 문의가 늘면서 지역 내 역세권 및 학군지 등 정주 여건이 양호한 주요 단지 위주로 상승 거래가 발생하는 등 서울 전체 아파트 전세 가격은 상승폭이 확대되었습니다. 강북 14개구는 지난주 플러스 0.09%에서 이번 주 플러스 0.16%로 상승폭이 확대되었습니다. 성동구 플러스 0.32%는 성수동, 금호동, 행당동 중소형 평형 위주로 상승했고 마포구 플러스 0.25%는 아현동, 성산동, 공덕동 주요 단지 위주로 상승했으며 광진구 플러스 0.24%는 광장동, 부이동, 자양동 역세권 및 학군지 위주로 상승했고 동대문구 플러스 0.21%는 이문동, 휘경동, 장안동 위주로 상승했으며 은평구 플러스 0.19%는 불광동, 응암동, 신사동 위주로 상승세가 지속되었습니다. 강남 11개구는 지난주 플러스 0.12%에서 이번 주 플러스 0.15%로 상승폭이 확대되었습니다. 송파구 플러스 0.31%는 잠실동, 방이동, 문정동 주요 단지 위주로 상승했고 강동구 플러스 0.25%는 명일동, 암사동, 고덕동 신축 위주로 상승했으며 구로구 플러스 0.15%는 신도림동, 개봉동, 구로동 선호단지 위주로 상승했고 강남구 플러스 0.15%는 역삼동, 대치동, 개포동 주요 단지 위주로 상승세가 지속되었습니다. 인천은 지난주 플러스 0.03%에서 이번 주 플러스 0.08%로 상승폭이 확대되었습니다. 미추홀구 마이너스 0.08%는 주안동, 용현동 구축 위주로 하락 중입니다. 중구 플러스 1.02%는 중산동, 운남동 대단지 위주로 상승했고 연수구 플러스 0.17%는 정주 여건이 양호한 송도동 준신축과 동춘동, 청학동 주요 단지 위주로 상승했으며 남동구 플러스 0.07%는 논현동, 서창동, 간석동 위주로 상승하며 인천 아파트 전세가격은 상승폭이 확대되었습니다. 경기도는 지난주 플러스 0.11%에서 이번 주 플러스 0.16%로 상승폭이 확대되었습니다. 이천시 마이너스 0.18%는 부발읍, 대월면 위주로 하락 중입니다. 하남시 플러스 0.57%는 망월동, 감이동 신축 대단지 위주로 상승했고 안산 단원구 플러스 0.46%는 원곡동, 초지동 주요 단지 위주로 상승했으며 구리시 플러스 0.45%는 인창동, 수택동, 교문동 위주로 상승했고 화성시 플러스 0.42%는 교통 및 학군이 양호한 반송동, 청계동 위주로 상승했으며 성남 수정구 플러스 0.38%는 창곡동, 신흥동 위주로 상승거래 발생하며 상승했습니다. 다음은 5대 광역시 아파트 전세가격 주간 등락률을 살펴보겠습니다. 5대 광역시는 이번 주 마이너스 0.01% 하락했습니다. 부산은 지난주 마이너스 0.06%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0.05%로 하락폭이 축소되었습니다. 대구는 지난주 마이너스 0.01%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0.02%로 하락폭이 확대되었습니다. 광주광역시는 지난주 마이너스 0.02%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0.01%로 하락폭이 축소되었습니다. 남구 마이너스 0.07%는 주월동, 방림동 중소형 평형 위주로 하락했고 북구 마이너스 0.01%는 문흥동, 동림동 위주로 하락했습니다. 서구 플러스 0.02%는 쌍촌동, 풍암동 주요 단지 위주로 상승하며 광주광역시 아파트 전세가격은 하락폭이 축소되었습니다. 대전은 지난주 플러스 0.09%에서 이번 주 플러스 0.09%로 상승폭을 유지했습니다. 동구 플러스 0.10%는 대동, 성남동 준신축 위주로 상승했고 유성구 플러스 0.10%는 정주 여건이 양호한 도안 신도시 및 송광동 위주로 상승했으며 서구 플러스 0.09%는 관저동, 복수동 위주로 상승하며 대전 아파트 전세가격은 상승세가 지속되었습니다. 울산은 지난주 마이너스 0.03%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0.01%로 하락폭이 축소되었습니다. 다음은 8개 도 아파트 전세가격 주간 등락률을 살펴보겠습니다. 8개 도는 이번 주 0.00%로 보합입니다. 강원도는 지난주 마이너스 0.01%에서 이번 주 플러스 0.04%로 하락에서 상승 전환했습니다. 춘천시 플러스 0.09%는 후평동, 퇴계동 위주로 상승했고 원주시 플러스 0.08%는 반곡동, 무실동 위주로 상승하며 강원도 아파트 전세가격은 상승 전환되었습니다. 충청북도는 지난주 플러스 0.02%에서 이번 주 플러스 0.02%로 상승폭을 유지했습니다. 충청남도는 지난주 0.00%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0.01%로, 전라북도는 지난주 마이너스 0.01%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0.03%로 하락폭이 확대되었습니다. 전라남도는 지난주 마이너스 0.04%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0.02%로 하락폭이 축소되었습니다. 경상북도는 지난주 마이너스 0.01%에서 이번 주 플러스 0.01%로 하락에서 상승 전환했습니다. 경상남도는 지난주 마이너스 0.01%에서 이번 주 0.00%로 하락에서 보합 전환했습니다. 제주도는 지난주 마이너스 0.02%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0.02%로 하락폭을 유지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종시 아파트 전세가격 주간 등락률을 살펴보겠습니다. 세종시는 지난주 플러스 0.13%에서 이번 주 플러스 0.21%로 상승폭이 확대되었습니다. 정주 여건이 양호한 고운동, 아름동, 다정동 위주로 상승하며 상승폭이 확대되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